이번 영상에서는 코바늘 목도리를 함께 떠보도록 할 거예요. 이 코바늘 목도리 같은 경우에는 올록볼록한 엠보싱 무늬가 대바늘 같으면서 추가로 너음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고 예쁘게 쓸 수 있는 코바늘 목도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사용하실은 알리제 앙고라 골드실 한 겹과 모헤어 한 겹을 더해서 두 겹을 이용을 해서 떠줄 텐데, 두 겹을 사용을 한 이유는 알리제 앙고라 골드실이 어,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사용을 하기가 좋은 실인데, 함유량을 보면 아크릴 팔십에 울이 이십 퍼센트가 포함이 되어 있는 실이에요. 그래서 보온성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모헤어 한 겹을 더해서 조금 따뜻함도 높여주면서 바늘도 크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겹으로 떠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뜨실 수 있어요. 그럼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볼 텐데요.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팔 호 준비해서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제 두 겹을 함께 끝부분을 만나도록 치고 기초가 되는 기초코를 만들어 줄 텐데요. 저는 샘플은 폭을 십 센티미터 정도로 해줬어요. 실내용이 아니라 외출용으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폭은 십 센티미터로 떴지만 여기에서 기초코 조절해서 자유롭게 폭은 정하실 수 있어요. 매직링 만들어서 사슬을 뜰 수 있는 사슬 매듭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십 센티미터 기준으로 해서 전체 코수는 열일곱 코로 진행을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의 기초사슬을 모두 다 떠줬고요. 자, 이렇게 기초사슬을 뜬 다음에 만약 코수를 조절하고 싶다, 폭을 조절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두 코 기준으로 코를 늘려주시거나 줄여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이제 기초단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 혹시라도 코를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에서 단수링 준비해서 같이 시작해 볼게요. 자, 시작은 무조건 우리가 시작 코는 무조건 사슬 두 개로 대신해 줄 거예요. 이 사슬 두 개는 한길긴뜨기 하나로 사용을 해줄 거고요. 미완성 상태인 사슬 두 개로 뜨는 이유는 사슬 세 코로 뜨게 되면 끝부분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사슬 두 개 뜨고 나서 두 번째 사슬 코에 첫 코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첫 번째 코는 사슬 두 개로 대신 해줬고, 그러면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부터 떠주시면 되고요. 네 번째 보이는 코 V자가 아니라 측면에 돌려보면 보이는 코산에 떠줄 거예요. 코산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한길긴뜨기 하나. 이렇게 첫 코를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코에 코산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사슬 두 개 포함을 해서 전체 기둥은 열일곱 개가 되도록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떠주실 때 실이 조금 얇아서 어, 요 정도의 코바늘이 맞나 싶으실 수 있지만 이렇게 조금 살짝 여유 있게 떠주셔야지만 겨울실은 에어감이 있어서 훨씬 더 한층 따뜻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느렁느렁해 보이더라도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지막 코까지 모두 다 한길긴뜨기를 뜨고 오도록 할게요. 코는 저는 마지막 코 한 코를 남겨두고 왔는데 마지막 한 코는 뜨실 때 일단 실을 끌고 와서 한길긴뜨기를 뜨기 전에 바늘과 실 사이에 이렇게 실을 걸어주시면 꼬리실을 나중에 돗바늘로 정리할 필요 없이 이쪽에 안쪽으로 들어가게 돼요. 자, 이렇게 기초단을 모두 다 떠줬어요. 이제 그런 다음 자, 일 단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은 기둥사슬 한 코 뜨고 편물 돌려서 모든 코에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이때 바늘 앞에 꼬리실을 두고 같이 숨겨가면서 떠주시면 돼요. 제가 직전에 떴던 한길긴뜨기단은 기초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길긴뜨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비로소 시작되는 지금 두 번째 뜨는 이 짧은뜨기를 일 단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때 한길긴뜨기 뜨고 나면 무조건 짧은뜨기를 뜰 거예요. 그래서 일 단과 삼 단은 그냥 모든 코에 짧은뜨기를 뜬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럼 단수링이 걸려있는 코까지 짧은뜨기 열일곱 개 마저 뜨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사실 두 번째 코 남겨뒀는데 이렇게 보이는 뒤쪽에 보이는 반코에 그냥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잘 떴는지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 코에 하나씩 코를 세어봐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끝이 나면 이제 이 단 떠보도록 할게요. 자, 무조건 한길긴뜨기 단에서 시작은 사슬 두 코를 뜨고 사슬 두 개를 첫 번째 코로 대신해 줄 거예요. 자, 이 단 한길긴뜨기 하나를 대신하는 사슬 두 개 뜨고 편물 돌려서 자, 우리가 뜨는 위-, 위치는 아랫단, 기초단의 한길긴뜨기 기둥에 뜰 거예요. 자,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서 여기 보이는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왜냐하면 첫 번째 코는 사슬 두 개로 대신해 줬죠. 두 번째 보이는 기둥에 오른쪽에서 바늘이 들어가서 왼쪽으로 나오면 돼요. 자, 앞걸어뜨기를 하기 위해서 바늘을 넣어준 위치고요. 그런 다음 실을 끌고 가서 세 가닥이 되면 일단 첫 번째 한 가닥만 빼줘요. 첫 번째 한 가닥 빼고 그런 다음 다시 두 가닥 한 번, 두 가닥 한 번. 자, 저는 방금 연장 한길긴뜨기를 뜬 거예요. 한길긴뜨기를 조금 길게 빼뜨기 위해서 첫 번째 고리만 먼저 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앞걸어 연장 한길긴뜨기 뜨고 그 다음 코를 뜰 때 코의 위치를 찾으실 때는 이렇게 측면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짧은뜨기 코 기둥으로 대신해 줬죠. 그래서 하나 건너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자, 이렇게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그리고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면 돼요. 그리, 그래서 한번 다시 떠볼게요. 바늘에 실 감고 내가 지금 떠야 하는 그 다음 기둥에 넣고 실을 끌고 와주세요. 그런 다음 첫 번째 고리 빼고 두 번째 고리, 세 번째 고리, 연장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떠줬어요. 자, 그런 다음 다음 코 찾으실 때 이렇게 보면 바로 보이는 코에 넣어주시면 되는데, 만약 내가 이 코가 맞는지 헷갈린다 라고 하면 뒤쪽으로 돌려서 한 코 건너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로 생각을 해주시면 코를 찾기가 쉬워요. 자, 그런 다음 다시 떠볼 텐데, 이때 만약 연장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뜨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뜨면 되는데, 이때 실을 길게 빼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앞걸어 한길긴뜨기로 대신해 주셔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내가 장력이 일정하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냥 앞걸어 한길긴뜨기로 뜨셔도 관계가 없지만, 아직 장력이 일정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길게 빼는 위치마다 코 모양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바로 끌고 올려서 한 가닥 먼저 빼고 두 가닥, 두 가닥을 순차적으로 빼면 동일한 높이의 한길긴뜨기를 뜨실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마지막 코가 될 때까지 연장 앞걸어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를 두 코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 단에 반복을 하게 되면 마지막은 한길긴뜨기로 끝이 나게 됐어요. 자, 이제 그런 다음 삼 단 떠볼게요. 삼 단은 기둥사슬 한 코 뜨고 편물 돌려서 모든 코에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기초코 열일곱 코가 될 때까지 짧은뜨기 열일곱 개 떠주도록 할게요. 마지막 삼 단에 코를 남겨뒀죠. 이때 보였을 때 반코 V자에 V자에 그냥 그대로 이렇게 짧은뜨기 떠주시면 돼요.
그러면 삼 단이 모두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사 단에 떠줘야 하는데 이때 사 단은 시작이 조금 달라요. 자, 무조건 시작은 한길긴뜨기를 대신하는 사슬 두 개를 뜨기로 했죠. 사슬 두 개 뜨고 역시나 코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두 번째 사슬코에 단수링 걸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편물을 돌려보면 자, 우리가 아래에 보이는 기둥 앞걸어가 떠져 있죠. 기둥이 앞으로 뿔뚝하게 올라와 있죠. 이때는 한길긴뜨기를 뜨는 거예요. 무늬를 번갈아 가면서 뜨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 단에서는 연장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그냥 앞걸어 한길긴뜨기라고 지칭을 할게요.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를 떴어요. 그러면 이제 사 단에서는 반대로 떠주시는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바늘에 실 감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기둥에 넣어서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로 떠주시게 되면 이렇게 올록한, 올록볼록한 무늬가 하나하나 하나하나가 교차가 되면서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게 떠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는 반복하는 반복 횟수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일단 마지막 두 코를 남겨두고 한길긴뜨기 하나, 연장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를 계속 동일하게 반복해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라도 뜨시다가 내가 어딜 떠야 하지? 라고 길을 잃었을 때 찾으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한길긴뜨기를 뜨고 있는 무늬인가 보실 때, 자, 이렇게 혹시라도 이제 나는 단수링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겉면에다가 앞에 보이게 단수링을 걸어주시면 돼요. 자, 눈앞에 단수링이 보일 때는 한길긴뜨기를 뜨고 뒷면에 없을 때는 짧은뜨기를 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 내가 한길긴뜨기를 뜨는지 아니면 앞걸어를 뜨는지를 보실 때 내가 지금 떠야 하는 그 아래의 기둥이 한길긴뜨기면 반대로 앞걸어를 떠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 내가 다음 떠야 하는 기둥이 앞걸어면 그냥 한길긴뜨기를 뜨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랫단 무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시고 무늬를 보시고 뜨시면 훨씬 더 쉽게 뜨실 수 있어요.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자, 시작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떴고 이제 두 코 남았죠. 자, 두 코 남은 건 일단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게 되겠죠. 왜냐하면 앞걸어 위에 있는 코니까 한길긴뜨기를 떠줬고 마지막은 원래라면 우리가 앞걸어로 떠야 하지만 여기는 마지막 코기 때문에 바늘을 실 한번 감아서 사 단의 마지막은 그냥 긴뜨기로 끝을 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가 반복하는 일, 이, 삼, 사 단의 한 세트예요. 굉장히 쉽죠? 자, 어떻게 보면 반복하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 여기 사 단에 한길긴뜨기 하나, 긴뜨기 하나로 끝이 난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뜨는 이유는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옆선이 가지런하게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길이까지 일 단부터 사 단까지 쭉 반복해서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모두 다 뜨고 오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너음 사이즈로 제가 원하는 길이까지 모두 다 뜨고 왔고요. 길이는 대략 팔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떠줬어요. 팔십팔 센티미터는 성인용이기 때문에 아이용으로 뜨시는 분들은 그에 맞게 조금 더 짧게 떠주셔야 해요. 자, 그런 다음 원하는 길이까지 됐으면 몇 단에서 끝이 나던 관계없이 짧은뜨기 단이던 한길긴뜨기 단이던 사슬 하나 매듭 짓고 실은 조금 여유를 두고 잘라주도록 할게요. 잘라줄 때 모헤어 실은 조금 짧게 잘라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모헤어 실만 먼저 잘라두고 연결은 기존에 조금 굵은 실로 해주도록 할 거예요. 넣은 부분을 연결할 수 있을 정도로 조금 넉넉하게 실은 잘라줬어요. 그런 다음 바늘에서 쭉 빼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매듭이 모두 다 지어진 상태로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이때 우리가 너음을 얼만큼 줄지를 좀 취향에 따라서 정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목도리를 쓴다고 봤을 때 전체적인 여기 매듭 부분이 조여지지 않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폭만큼 그대로 두고 이렇게 양쪽을 연결을 해주셔야 하고요. 조금 조여져도 관계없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조금 짧게 잡아주시면 들어갈 때 여기 위아래 부분이 조금 뭉치게 되겠죠. 자, 이제 매듭이 지어진 상태에서 너음을 함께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너음을 만들어 줄 때 우리가 여기 꼬리실 있는 부분이 너음 부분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전체적으로 저는 조금 여유 있게 여기 부분이 조여지지 않도록, 조여지지 않도록 여유 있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특히 남성용 같은 경우에는 조여지면 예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폭 그대로 표시를 해두고 이 정도의 너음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여성스럽게 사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너음 들어가는 부분을 조금 작게 만들어 주시면 여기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주름이 지면서 조금 더 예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취향에 따라서 너음 크기를 어떻게 하실지 정해주시면 돼요.
자, 그렇게 정하셨다라고 하면 자, 이제 너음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너음은 이렇게 뒤쪽 면을 보고 만들면 훨씬 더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전체적으로 여기 윗부분 들어가는 부분이 조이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선에 맞춰서 연결을 이렇게 해주시면 들어갈 때 조여지지가 않겠죠. 또 반대로 조금 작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아래로 내려서 여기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조금 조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전체적으로 조금 여유 있게 이번 너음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우리가 겉면을 표시했던 이 단수링을 가지고 일단 반대쪽 위치를 표시를 해주시면 좋아요. 시작하는 사슬 두 번째 코와 다음 연결할 위치, 코, 코 머리 이렇게 일단 연결을 해두고 다시 한번 더 너음 사이즈 괜찮은지 확인을 하고 괜찮다라고 하면 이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끌고 와서 연결을 해주도록 할 거예요. 자, 돗바늘 꼬리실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꼬리실 연결해 두고 위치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하는데 이때 짧은뜨기 단에서 연결을 하면 조금 더 쉽게 연결하실 수 있겠죠. 자, 기둥사슬이 있는 짧은뜨기에 바늘 넣고 끝부분은 감침질 하듯이 이 꼬리실은 나중에 정리해 줄 거예요. 감침질 하듯이 다시 마지막 코, 방금 넣었던 코 한 바퀴 뱅글을 돌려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끝부분이 뭉쳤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서 중요해요. 너음을 연결해 주실 때 여기 우리가 앞걸어 한길긴뜨기를 떴던 라인을 비켜가면서 방해받지 않으면서 연결을 시켜주도록 할 거예요. 바늘을 빼주고 이때 바늘을 넣을 때 내가 지금 넣어야 할 위치를 찾는데 짧은뜨기, 짧은뜨기 이렇게 한 코씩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런 다음 그 다음은 그 다음 코머리에 넣고 나와야 하는데 이대로 나오면 앞걸어 한길긴뜨기 코에 닿게 돼요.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앞걸어 한길긴뜨기 코 기둥이 나오죠. 이때는 앞걸어를 빼고 아래쪽에 있는 짧은뜨기만 빼주고 그런 다음 바늘을 기둥 아래로 넣어서 그 다음 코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넣은 부분의 무늬도 해치지 않으면서 넣은 부분을 아주 쉽게 연결하실 수 있죠. 그 다음 연결할 때도 기둥 비켜서 넣고 기둥 아래로 이렇게 마지막까지 홈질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때 꼭 앞뒤를 확인을 하면서 무늬를 해치지 않게 넣고 기둥 아래로, 그런 다음 다음 코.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렇게 마지막까지 연결해 줬고요. 마지막도 두 번 정도 감침질을 해서 들어가는 요 넣은 부분, 실이 들어가는 부분에 편물이 들어가는 부분이 늘어나지 않도록 감침질을 해줬어요. 자, 그런 다음 실을 숨기는 방법은 여기 안쪽 면으로 해서 기둥으로 좀 숨겨주시면 돼요. 너무 바깥에서 또 마무리를 하면 예쁘지 않으니까 중심 정도까지 이동을 해서 이때 나와 있는 코 머리 혹은 코 기둥에, 저는 기둥에 해줄게요. 기둥에 바늘 넣고 실을 한번 감싸주세요. 그러면 이 기둥에서 실이 한번 묶였고요. 그런 다음 한길긴뜨기 라인을 따라서 조금 더 실을 숨겨주고 이 상태로 실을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마무리한 부분이 티가 나지 않도록 예쁘게 연결이 됐죠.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너음 목도리가 모두 다 완성이 됐고요. 여기 꼬리실도 모두 숨겨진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이 상태로 그냥 사용을 해주셔도 되지만 만약 선물을 하는 용도다라고 하면 이렇게 있는 핸드메이드 라벨, 저는 좀 패브릭 느낌의 핸드메이드 라벨이에요. 가죽은 아니고 조금 천 느낌의 핸드메이드 라벨인데 중심 부분 잘 확인을 해서 요 남아있는 꼬리실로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때 핸드메이드 라벨 연결을 할 때 아래쪽 기둥에서 먼저 매듭을 한번 묶어주세요. 뒤쪽으로 가면 어쨌든 뒤쪽도 보이는 면이기 때문에 보여지지 않도록 실을 한번 긴 실로 두 번을 묶어줬어요. 그런 다음 끝쪽에 꼬리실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로 다시 한 번 더 위치 확인해서 중심 부분 확인해서 편물 그대로 이렇게 이 상태로 두 번 정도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 정도 이 상태. 그리고 나서 다시 연결을 할 때는 역시나 실을 끊어주시고 반대쪽에서 시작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뒤쪽 면을 보고 실을 숨겨갈 수 있어요. 핸드메이드 라벨로 보여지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짧은뜨기 기둥 쪽으로 해서 실을 숨겨서 반대쪽 시작하는 라인까지 한 칸 정도 더 이동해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이동해주고 다시 나와야 하는 위치. 그럼 딱 맞죠? 그럼 이렇게 연결하는 부분도 없어지고 중심 부분 다시 확인해서 핸드메이드 라벨 여기도 한 번, 두 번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조금 더 멋스러운 선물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하면 꼬리실은 역시나 뒤쪽 기둥에 넣고 한번 묶어주고 바로 잘라주는 게 아니라 다시 기둥으로 한번 숨겨주고 여기에서 이제 실을 잘라주시면 깔끔하게 핸드메이드 라벨까지 부착을 해서 선물용으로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끝까지 예쁘게 한번 마무리해서 올겨울 따뜻하게 주위 분들에게 선물도 하면서 나도 따뜻한 겨울을 맞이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